냉전의식의 자기기만성. 월남전쟁 비밀보고서를 상세히 읽고 있으면 미국 정부 지도자들의 머리와 마음을 지배하고 있는 단 한 가지의 의식 형태가 두드러지게 부각된다. 그것은 냉전의식이다. 뉴욕타임즈와 미국의 지성의 승리는 부정적 가치관이 지배하던 전후 30년 가까운 한 시대에 종지부를 찍고 앞으로 긍정적 또는 적극적 가치관이 지배하는 새로운 창조의 시대로 문을 열 것으로 믿어도 좋겠다. 방대한 미국 정부 비밀 보고서를 3개월에 걸쳐 편집한 책임 기자인 닐 시어는 보고서 전체를 요약한 30년에 걸친 개입의 역사에서 다음과 같이 결론 짓고 있다. 모든 판단은 월남사태에서 미국이 본래 기대했던 목적을 달성할 수 없다는 점에 도달했다. 그러나 비밀 보고서 속에는 이런 역사적인 판단 이상의 것이 포함되어 있다. 그것은 미국의 중심적인 관심사가 처음에는 공산주의의 봉쇄에 있었으나 그것이 차차 미국의 힘, 그 영향력 및 그 위신의 보호라는 목적으로 변했을 뿐 아니라 그 어느 단계에서도 베트남과 베트남 인민의 현지 사정은 전적으로 무시되어 왔다는 것을 시사한다. 제2차 대전 후의 세계사적 방향은 식민지 인민의 해방과 독립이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은 2차 대전에서 해방된 베트남 인민의 독립을 분쇄하고 재식민지화하려고 베트남에서 전쟁을 일으킨 프랑스에 군사 경제 원조를 제공한 것이다. 트루먼 정권의 이 같은 행동이 역대의 아이젠하워, 케네디, 존슨 정권으로 교체되면서 결과적으로는 자기 기만일 수밖에 없다는 것을 입증했다. 이 냉전의식의 자기 기만성은 정부 지도자들이나 미국의 지배층을 구성하는 군부 경제계, 재계, 극우익 등뿐 아니라 대부분의 지성인들의 가치관마저 좀먹었다. 지성인들만이라도 냉전의식의 소모성과 부정적 해독과 자기 기만성을 냉철하게 인식하고 있었다면 그동안의 미국 사회와 국민의 비극은 피할 수 있었을지 모른다. 냉전의식은 너무도 큰 희생과 대가를 미국 시민에게 치르게 했다. 창조력을 갖는 대국가이면서 미국은 자기 제도와 이념의 자유로운 창조적 발전을 목표로 하지 않고 세계의 작은 국가와 인민의 솟아오르는 목표와 염원과 해결을 까부수는 데 전력을 동원한 것이다. 미국의 힘은 무엇인가 남의 가치를 반대하기 위해서만 쓰여졌다.
미국의 예에서 우리는 부정적인 가치관이나 태도에서는 건설적인 것은 아무것도 생겨날 수 없다는 사실을 배우게 된다. 남의 가치나 이념을 부정하기 위해서는 국가적으로는 바깥세계와 절연하는 장벽을 쌓아 둘러야 하고 국내에서도 모든 종류의 장벽을 겹겹이 쌓아 둘러야 한다. 이런 비창조적인 사고방식이 극단에 이르면 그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의 주위에 온갖 명분의 높은 장벽을 쌓고 이에 이의를 제기하는 시민은 법적으로, 사회적으로, 때로는 생물학적으로 배제해버리는 공포사회가 되어버린다. 이것은 바로 부정하려는 제도나 사고방식에 자기가 변질해버리는 것이다. 그러기 위해서는 그 수단으로서 구체적으로 제목 규정도 하지 않은 귀걸이 코걸이식의 집권자의 뜻대로 자유자재로 해석될 수 있는 금지 법률이 잇따라 제정되어야 하고 모든 교육은 그 목적을 위해서만 알맞게 개편돼야 한다. 널리 생각할 줄 모르는 인간 또는 시민을 양성하기 위한 이런 식의 교육처럼 자기 기만적인 것은 없다. 그것은 두고두고 그 사회의 무대에서 자유로운 창조를 경쟁하고 인류 문명에 공헌할 기회와 자격을 박탈하고 말기 때문이다. 우리나라가 신생의 감격과 민주적 자부를 안고 해방된 지 30년 가까운 세월에 민족적인 특유한 자질이나 인류 문명에 공헌할 수 있는 무엇 한 가지라도 이륙했거나 창조했다고 자랑할 수 있을까? 민주주의라는 사상과 제도가 그 속에 넘칠 만큼 풍부히 간직하고 있는 자유와 창조 에너지를 해방하면서 높은 목표를 세우고 새로운 꿈을 품고 무엇인가 문명에 공헌할 큰일을 하려 하지 않고 부정적 방어적인 정신상태에 빠져버린 국민이 겪어야 할 진화의 역동을 미국에서 배우게 된다. 잠재력이 크고 기본적으로는 창조적 정신을 그 속에서도 유지할 수 있었던 미국이 그렇다면 그런 정신적 유산과 전통적 바탕이 약한 우리들의 경우는 더 말할 나위도 없다. 국가의 목적이 그와 같은 부정적 방어적 냉전의식으로 좁아진 세계의 딴 국가들의 경우를 살펴보면 그 자기 기만성은 더욱 분명해진다. 이른바 민주주의를 믿는 서방사회에서 대만, 월남, 태국, 필리핀, 터키, 그리스, 포르투갈, 스페인은 물론 라틴 아메리카의 대부분의 국가나 민족은 전후 30년간 세계의 조류에 역행하고 뒤떨어지고 내부적 침체와 후퇴로 지내왔다. 지금은 전후 시대가 아니다. 세계가 이성의 눈을 뜨기 시작한 오늘, 어느 나라의 지도자도 집권세력도 그리고 국민도 부정적 가치관으로 스스로를 기만하고 있을 수는 없는 시대이다. 냉전시대에 기이한 신화, 우상, 권위의 실태를 묻는 회의가 필요한 때이다.